저희는 여민각 저 안, 절로 가야 됩니다. 겁나 예뻐.
오마주에 방문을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너무 귀여우신. 네, 한번 해주세요.
수원에 있습니다.
네.
놀러 오세요.
와.
아니요.
까불까불.
기다려봐. 아, 뭐야? 준이가 준이? 저 어깨도 홀로그램 약간 나와.
이거 내가 시킨 건데.
오늘의 신상.
아, 학구열이 아니야.
진짜 싫어.
안녕.
아, 안녕.
이게 팔팔구천 원이잖아.
저분 있어.
어, 아, 오, 와우.
통과시켜서 왔네.
지금 시간이 열 시 칠 분인데
So sweet.
So I want buy.
So bad. I wanna back, I, I like it.
I need you like if it's not I want the hey.
But I got the head. 집을 이제 갑니다.
진짜 여러 가지를 했네요.
네. 오늘 오늘 그건 모르겠는데요.
뭐 했죠?
잊지 못할 하루가 되겠네요.
맞아. 오마주 제발 꼭 가길.
향기 맛집, 분위기 맛집, 사장님 맛집.
사장님 맛집 뭐야?
어, 잠깐만. 사장님 친절도 맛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장님 얼굴 맛집.
아, 사장님 진짜. 아, 아 이거 뭐야?
아. 야, 너 이거 몰라?
아.
삼대장 번호 알아야지. 리재영이 하는 거 몰라? 아, 이거.
난 그런 거 모르는데? <laughs> 난 그런 거 모르는데.
아, 그래.
아, 이거 삼 대, 어, 십삼 번이 곧 오는디?
오, 저희 버스 타야 돼요. 안녕. 이거 벌칙 아닌가요? 안 들어. 이거는 진탕원신이만 가능한.
캐리어를 향한 그녀의 손.
오늘 아, 그러게 그러게가
좋아요 눌렀어요, 브라더비님. <laughs> 그러지, 그러게가.
지람이 계정에 릴스 올렸으니까 많이 좋아요 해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네, 보고 있어요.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정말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정말 재밌었습니까?
마따봉
<laughs> 맞다고 뭐야? 그, 그러지, 그러게가.
삼대장 찐 구독자. 그러지 그러겠다.
예. <laughs> 캐리어가 버거운 그녀.
아쉬운 바이를 나도 너 찍어야지. 아쉬운 바이를 해야겠네요.
맞아요. 람모델, 람작가, 람사장.
진짜 이 정도면 찐 유튜버다. 인사도 영상으로 해.
인정.